취득세 완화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원하는 거고 가장 마지막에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해왔었는데 지금 상황은 거래 절벽이 되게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자, 그런 상황에서는 거래 절벽이다, 건설사업자가 죽겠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무언가 집을 사게끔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어느 정도는 거래 절벽이 해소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이 기사가 나옵니다. 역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녹색 부분이 지난 몇 주 동안 먼저 나왔던 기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기사가 나오죠. 작년에 부동산 세금이 처음으로 백조가 넘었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세금을 많이 걷었다. 자, 그런데 그 밑에 기사를 보게 되면 거래 실종에 경기도 취득세 일조 이천억 원이 쭉 빠졌다. 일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육조 어, 이천억 원 정도밖에 징수 안 됐다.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절벽에 경기도 세수가 비상이다라는 내용이 지난주까지 나왔던 내용들인데 이번 주에도 이 기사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래 절벽에 지자체 취득세 쇼크가 나 있다. 서울만 일 점 삼조다. 일조 삼천억 원 정도가 증발됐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올 취득세 경기는 마이너스 일 점 이조, 부산은 이천억 정도. 자, 최악 거래 절벽 때는 내년, 내년에 십일조가 더 줄어들 것이다. 작년 처음에 백조가 넘었는데 십일조가 줄어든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어마어마한 상황이 되겠죠. 이러면은 이제 지방자치단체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고 이 세수를 가지고 편성했던 그 수많은 것들이 뭐가 제대로 되지 않을 거고, 자, 이런 부분들이 얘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취득세 완화에 대해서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어떻게 말씀을 드려왔냐? 취득세 완화 부분은 일단 가장 마지막에 가는 걸로 생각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시장이 어느 정도 침체가 되더라도 그동안 올라간 게 있기 때문에 취득세 완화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원하는 거고, 정말 많이 원하는 것보다는 일단 약간 좀 변죽을 울리면서 나머지 괜찮은 것들을 풀어가면서 천천히 움직이게 될 거기 때문에 취득세 완화가 가장 마지막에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해왔었는데 지금 상황은 거래 절벽이 되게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취득세 완화가 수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요즘 며칠 사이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취득세 완화 이슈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 좀 생각해 보셔야 될 때가 이제 된 것 같아요. 실제 과거 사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내용은요, 보시면은 어, 뭐가 있냐면 최근 내용이 아니에요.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날 발표되었던 당시 이명박 대통령 시절의 주택거래 활성화 방안이라는 당시의 부동산 정책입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천십일 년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후에 부동산 시장이 이천구 년에 조금 살아나는 듯 하다가 분위기가 안 좋아졌던 게 구 년 이후 하반기입니다. 이천구 년 하반기 때부터 분위기가 살짝 안 좋아졌었고요. 자, 그러면서 이천십 년, 십일 년 삼월 달 상반기에 삼월 이십이일이죠. 그 당시 이제 삼이이 대책이라고 불렀던 주택거래 활성화 대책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취득세를 현재보다 오십 퍼센트 감면한다. 이천십일 년 말까지라는 기사가 나왔었죠. 즉 취득세 완화도 당시의 거래 절벽과 시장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취득세 완화 정책이 발표됐던 적이 있었다는 사실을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제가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것들은 세수와 관련된 얘기가 나와 있죠. 세수와 관련된 얘기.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어, 지난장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취득세 급감이라고 하는 부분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을 할 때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합니다. 라고 하고 난 다음에, 어, 저는 이제 뉴스 기사를 갖다 검색을 하는데요. 뉴스 기사를 검색할 때 옵션을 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이천십일 년 삼월에 취득세 완화 정책이 나왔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천십 년 정도 되겠죠? 이천십 년 정도에 한 일월 달쯤 놓고, 그쵸? 적용하고, 자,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십이월 달로 대충 만들어 놓고 조회를 하게 되면 재밌는 기사가 보이실 거예요. 경기도 가영재원 이천십 년 십일월 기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수감으로 뭐 급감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 위축으로서 취득세 등록세 감소 얘기가 나오고요. 부동산 침체로 지방세수 급감 얘기 나오고요. 서울시 취등록세 수익 급감, 자치구 재정 운영 비상하면서 이천십 년 구월 달 뭐 그러면서 장기 경기, 경기 침체, 지방세 징수 난항. 요즘도 경기 침체, 아까 보셨던 거 기사, 경기 침체 용인하겠다는 얘기 나오고 있었죠. 지방세 징수가 난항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딱 나오고 있고, 지자체 쓸 곳 많은데 지방세 가을 것이지가 비상이다. 자, 이런 기사가 나오니까 결국에는 어떤 상황이 됐느냐? 이천십일, 이천십일 년 삼월 달에, 이천십일 년 삼월 달에 주택거래 활성화 방안으로 취득세 완화 부분이 발표가 되었다는 거죠. 어, 이상하다. 취득세 완화되면 돈을 더 못 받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예 거래 절벽이라서 무엇이 안 되는 것보다는, 아예 거치지 않는 것보다는 취득세 완화를 해서 거래라도 풀어가지고 무언가 취득세나, 그 당시에는 이제 취득세와 등록세가 분리되어 있었으니까요. 그, 그 당시 그 상황으로 이어지게 되면, 그렇게 이어지게 되면은, 어, 취득세라든지 세금 부분을 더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게 되면 옛날 바로 이천십일 년에도 그랬던 모습이 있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과 상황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아, 정부가 취득세 감면이라고 하는 부분 또는 취득세 부분이 지금 과도하게 책정돼 있는 부분이 많죠. 다주택자들한테 그 책정돼 있는 부분이라든지 무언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만지작거릴 거다. 단 한 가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는 다주택자들부터 먼저 해결해 주기보다는 무언가 실수요자들의 취득세 부분을 조금 더 변경을 한다거나 또는 뭐 다주택자 부 중에서도 조금 뭐 개수가 적은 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뭔가 해줄 수 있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뭔가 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어, 여러분들 요 라이브 하면서 이슈로 올렸던 취득세 완화 이슈, 이 수면 위로 올라올까 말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부터 취득세 완화 얘기가 앞으로 당분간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 과거 사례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취득세와 관련된 부분 질문이 하나가 몇 개가 있어서. 자, 뽀옥님, 취득세를 완화했는데 해제가 안 되는 조정지역은 호재 예상해도 되는 걸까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양털소녀님은 그럼 취득세 완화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좀 해주셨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요. 어떤 정책이 하나가 발표되면 그걸로 어떤 결과가 나올까라고 여러분들은 항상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면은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뽀옹님 같은 경우는 취득세 완화를 했다. 자, 그러면 해제가 안 되는 조정지역이 호재일까요? 라고 단순히 인과관계로 그 하시게 되는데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취득세를 완화를 했어도 집값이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계속 눈여겨본 사람들이 안 움직이면, 그쵸? 안 움직이면, 그리고 또 여러분들 중에 상당수는 아파트 투자에 집중되어서 해오셨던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 아파트 가격이 훨씬 더 많이 떨어지지 않는 한, 그리고 계속 떨어지고 있다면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 그 당시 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완화를 했기 때문에 어느 지역이 호재일까요? 아닐까요? 라고 하는 부분은 그렇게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취득세를 완화를 하고 무언가 또 다른 규제 완화가 이어졌는데 어떤 특정 지역이 여기에 딱 맞아 떨어져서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면 좋겠더라 라고 하는 몇 가지 인과관계가 같이 성립이 됐을 때 그 지역이 호재가 되는 거지 취득세 완화 자체가 호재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실제로 여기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자료잖아요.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일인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부터 여러분들 상승장이라고 알고 있는 어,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때 이후 이전에 십이, 십삼, 십사 보통 한 삼 년 정도, 보통 십삼 년도에 바닥을 찍고 십사 년도부터 서울 같은 경우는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삼 년이란 기간 동안 취득세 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뽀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취득세를 완화했는데 다른 지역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건 단순에 넘어가는 인과관계죠.
지금은 시장 자체가 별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합쳐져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생각나는 거를 또 말씀을 드린다면, 그렇다면 그때는 그러면 아파트 시장이 진짜 안 좋았나요? 그러면 취득세 완화된다고 문제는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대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자, 그런데 제가 좀 전에 그랬죠? 다른 것들이 발생하는 인과관계들이 합쳐지면서 투자 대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자, 취득세 완화를 이천십일 년에 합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달부터 하게 됐는데요. 이 시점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당시 나타났던 시장의 이슈가 뭐냐면 그때는 전세 가격의 상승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전세 가격이 별로 좋지 않고 월세 가격들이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나와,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전세 가격의 상승이라는 게 나타나면서 사람들을 또 고민하게 만듭니다. 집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타 등등. 자, 그런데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 또는 다주택자들 이런 분들이 그때 전후로 해서 제가 정확하게 이제 그 체킹하고 들어오지 않아서 기억은 나지 않은데 이때 다주택자 중과 부분이 좀 사라졌던 부분이 있었고요. 취득세 완화가 됐고요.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요. 이랬던 몇 가지 그 흔히 말하는 호재라고 불릴 만한 것들이 발생되니까 궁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어떻게 하는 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게 돈을 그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이러면서 딱 나타나고 찾았던 게 여러분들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신, 아주 잘 알고 계신 전세 갭 투자가 사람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어, 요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인정을 받으면서 세력을 넓혀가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그 이후에 전세 갭 투자에 최전성기가 서울과 수도권 시장에선 찾아옵니다. 즉, 시장은 안 좋았는데 전세 갭 투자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 게 취득세 완화잖아요. 취득세 완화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계시겠지만 그거는 상승장에 봤던 모습으로 지금 생각하시는 것일 뿐 시장이 좀 좋지 않을 때는 어떤 특정 규제 완화, 특정 이슈, 특정 상황, 특정 현상 이런 부분들이 합쳐지면서 그것들이 딱 맞아떨어지는 대상을 찾아서 움직이는 걸로 앞으로 몇 년 사이에 사람들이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것들을 계속해서 꾸준히 공부하시면서 관찰하면서 글로 들어가라. 그러니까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양털소녀님, 그럼 취득세 완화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취득세 완화할 때까지 기다리는 정도가 아니라 시장 자체가 좋지 않을 때는 기다리는 것도 투자다. 왜? 확률을 높여야 되니까. 투자의 확률을 높여야 되니까 라고 접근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취득세 완화 부분에 대해서 당시 상황을 가지고 또 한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분명히 요즘 같은 상황은 지방세수의 급감과 관련되고 거래 절벽과 가-, 관련됐기 때문에 어쨌든 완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뭔가를 풀어줄 수밖에 없고 풀어줄 수밖에 없는데 가장 효율적인 거는 지금 상황에선 뭘 해도 안 되잖아요. 조정적 해제에도 좀 별로 움직이는 데가 많지 않으니까 결국 그 다음 단계에서 조금 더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취득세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맨 밑에 아이호님이 질문하신 게 하나가 있는데요. 어, 왜 주임사는 안 푸는 걸까요? 취득세 완화보다는 먼저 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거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미 얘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평상시에, 어, 죄송해요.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제가 이제 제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 주임사와 관련된 부분은요, 이미 기사가 지난 몇 개월 동안 여러 번 나왔어요. 아마 그게 안 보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주임사와 관련돼서 아마 뭐 예를 들어서 티에프티처럼 뭔가 조직에서 무언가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아파트, 소형 아파트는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에 대해서 주임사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말 거냐는 얘기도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주임사를 안 푸는 게 아니라 주임사와 관련된 부분은 이미 얘기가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음, 제가 볼 때는 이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 푸는 게 아니라 시기를 보면서 저울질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